제이 어디 갔어?
어, 재미 어디 갔어?
삼 일 안에 일억 뷰가 넘으면 공개하겠습니다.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바다 아니야?
닭살 돋았지?
둘, 셋!
저희 티오원이 드디어 빅픽처에 놀러왔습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첫 앨범으로 저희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저희 첫 번째 미니 앨범 Reborn은 총 여덟 곡으로 구성된 엄청나게 명반이 될 그런 앨범이니까요. <laughs> 성숙해진 저희 티오원의 모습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가 합하면 총 손이 스무 개잖아요. 잘 그릴 수 있겠죠?
아, 그럼요, 그럼요.
저는 발로도 그릴 수 있습니다.
어, 어, 제이유는 발로 그리는 걸로.
그러니까 사십 개. 어, 아, 그래, 그래도 잘 그려야 되니까 그릴 수는 있는데. 네.
네, 그러면 저희 티오원의 빅픽쳐 주제를 보여주세요.
두둔. 티오원이 동물이 된다면 티오원 동물나라를 그려주세요.
아, 또 저희 팀에 공식 병아리 오피셜이 있잖아요.
저는 요즘 늑대입니다.
오늘은 약간 늑대 느낌이에요.
그리고 공식 웰시 코기도 있잖아요.
그죠, 웰시 코기? Where is he?
누구예요, 그게?
저희 사실 뭐 수달도 있고 아토포도 있고
맞아.
그죠?
또 많잖아요. 동물원이잖아요, 저희 티오원이 또. 저희를 잘 그릴 자신 있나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그럼 티오원의 빅픽쳐 그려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팀 준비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시작!
티오원에서 홀로 T를 맡고 있는 찬영, 다르다고 느낄 때가 있는지.
그때가 이제 메뉴 고를 때. 나는 날것을 먹고 싶은데 애들은 통일적으로 다 익은 걸 먹고 싶어요.
아하.
약간 이런 느낌?
그거랑 T랑 F랑 무슨 상관? 아무런 연관이 없는.
근데 T랑 F가 뭐, 뭐야? 뭔...
감정적인 사람이냐 이상적인 사람이냐 그 차이거든요.
아, 근데 그건 있어. 무미건조한가? 이럴 때가 있긴 해.
무미건조?
아.
음.
그러면은 짜장면이 좀 건조하고 짬뽕은 촉촉하잖아요. 짜장 짬뽕.
<laughs> 이게 무슨 차이야?
이게 질문을 해야 되거든요.
저는 짬뽕.
김치찌개, 된장찌개.
된장찌개.
물냉면, 비빔냉면.
물냉면이지.
오이, 민초.
민트초코.
아,
이거 되게 불편한 발언이야. <laughs>
분명히 동물을 그려야 되는데.
동건이 형 뭐 하고 계시죠?
가장 얼굴이 작은 동건. 직접 씨디와 얼굴을 비교해본다면?
근데 비교했는데 동건이 형이 씨디보다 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엘피, 엘피, 엘피 갖고 와, 엘피.
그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근데 이거 어디서 나온 소문인지. 씨디보다 얼굴이 작을 리가 없는데?
오케이.
오.
씨디보다 작아요.
확실히 확실히 작네 작아.
씨디에 가려져.
과거 플레이리스트 일 번이 샤이니 선배님의 셜록이라고 했는데 변화가 있나요?
어, 저 변화 있어요.
동원이 형 그림 그리셔야 된다고.
아, 맞아요.
네.
아,
지금 이거밖에 안 돼요.
그리면서 그리면서요. 멀티플레이.
제가 멀티가 안 돼요.
멀티플레이.
근데 뭘 그리고 있는 거야?
아, 저 요즘 그 선배님 무대에 빠져 있어갖고 요즘
이게 뭐야? 뭔지 알아?
질문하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네, 빠져 있는데요.
아.
이거 동물이에요, 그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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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 글자만, 진짜 딱 한 글자만.
아, 지금 한 글자가 아닌데.
앞으로 꼭 해보고 싶은 컨셉.
아,
아. 저는 약간 올 정장에 되게 여유 있는 스타일.
어, 약간.
어.
어.
예를 들면은 이런 거라든지 이런 거라든지.
아, 약간 몬스타엑스 선배님. 몬스타엑스 선배님.
약간 그런 느낌으로.
성숙한.
그치 그치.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해줄게. 얘들아, 일단 구름을 지워봐.
오케이.
아, 야.
여기 아니 저, 저희가 이제 동물원이니까 동물원의 간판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잠깐, 잠깐, 아니, 잠깐, 잠깐.
간판 쓸- 그릴 데가 없어요.
윤수영의 노동 플레이리스트 최근에 업데이트된 노래가 또 새로 있나요?
그럼요. 엔시티 드림 선배님의 맛, 그리고 레드벨벳 선배님의 빨간 맛, 그리고 티오원의 매운맛 이렇게 세 가지.
맛, 맛, 맛.
맛이 들어가는 노래는 다 명곡인가 봐요.
티오원에서 메인 보컬이자 에이에스씨에서는 댄스 담당이라던데 최근에 배운 춤이 어떤 춤인지.
네. 그쵸. 제가 또 그 에이비식스 선배님들이 나오셨는데 노래 중에 가마라는 곡에서 올리시고 내리시면서 다리를 떨면 돼요. 옆으로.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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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가마입니다.
어느덧 복숭아의 계절이 왔는데요. 물복숭아의 맛을 표현한다면?
제가 먹, 먹어볼게요. 헉, 어디 갔어? 어이구. 어? 어디 갔어? 아니, 다 먹어버리는. 입에서 녹아, 녹아 없어져가지고.
어? 제이 어디 갔어? 어, 재미 어디 갔어? Where is 재미?
어, 시청자 어디 갔어?
아니,
끝! 끝! 손 떼, 손 떼, 손 떼.
이 정도면 많이 했어.
열 명이 다 같이 생활하는 숙소, 특별한 일이 있다면?
이거 내가 없어지도 옷만 한 박스 될 것 같아.
나 양말, 양말 진짜 백 개 있었는데 진짜 지금 열 켤레도 안 남았어. 진짜로. 가지고 색깔별로 하나씩만 있어.
오케이. 그러면 앞으로 꼭 해보고 싶은 컨셉이 있다면?
오마이걸 바나나 선배님 같이 약간 원숭이 컨셉이라던가 이렇게 아 자꾸 재밌는 걸 하고 싶어요.
예를 들면 어떤?
저 오이 싫어하니까 오이 hater 컨셉으로 넣어요.
오이 싫어하는 힙합 컨셉. 어, 오이 싫어.
저는 이번 해보고 싶었던 컨셉이 서프였거든요.
아...
왜냐면 서프가 이 청량함이 있지만 약간 응, 응 이런 청량함이 아니라 약간
왜 그런 거야?
왜 저러지?
아 시원해. 와 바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바다를 걷는데 그게 아니라 약간 셔츠가 약간 풀어져 있고.
저런 느낌이어서
옆에 있는 사람 되게 신경 쓰는데 무심한 척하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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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지.
이번에는 드디어 채색인데요. 잘 칠하실 수 있겠죠?
에, 개성 있고 좋네요.
어, 내가 한 십오 년 전에 본 것 같아.
아, 유치원에서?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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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스로 티오원의 섹시를 밀고 있는 치훈이 형, 또 좀 더 성숙하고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나요?
아, 당연하죠. 원래는 그냥 약간 좀 은은한 섹시였다면 좀 짐승 같은 섹시함. 아, 이거 옷을...
그러면 음방에서 옷 벗는 거 볼 수 있나요?
복근 공개!
이번엔 청량을 좀 곁들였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진짜 완전 짐승 같은
어, 동물이다.
섹시 얘기해서 그러는 건데 요즘 지킬 수 없는 공약들을 많이 걸고 있거든요. 그 오늘 빅픽쳐 컨텐츠가 삼 일 안에 일억 뷰가 넘으면 제 복근을 공개하겠습니다.
오! 할만한데?
딱히 궁금해하지 않으실 것 같긴 한데.
현실적으로 백만 뷰로 가자.
되면 thank you죠! 삼 일 안에 백만 뷰 되면 진짜 복근 보여드릴게요.
인간 이엔에프피 운기, 가장 친해지기 오래 걸렸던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 저희 팀에 이엔에프피가 세 명 있어요. 저랑 지수 형이랑 재유 형. 은근 전 지수 형이랑 친해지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맞아. 아니, 나는 자아가 두 개인 것 같아. 어떤 날에는 이엔에프피고 어떤 날에는 아이엔에프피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약간 아이엔에프피예요.
왜죠? 이유가 있나요?
아, 그냥 아침에 눈 떠봤는데 아이엔에프피더라고.
아, 아, 오늘
하필 웅기랑 만난 날이 아이엔에프피였던 날이지 않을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손 그만.
진짜 장난 안 치고 저 유치원 때 이거보다 잘 그렸어요.
짐승의 아들이잖아요. 나중에는 짐승의 아들에서 진짜 짐승이 돼서 옷을 찢는 컨셉을 해보고 싶습니다.
음,
매 무대마다 아련한 퍼포먼스 발라드.
오.
무슨 느낌인지 알죠? 약간 워너원 선배님의 뷰티풀처럼.
아, 어, 약간 의외다. 되게 멀쩡하게 나오네.
어, 뭐 할 줄 알았는데요?
아, 모르지.
오케이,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아.
그림을 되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마지막이 제일 중요해요.
되살릴 수 있는.
시작!
오케이. 지수 씨.
네.
부산말을 가장 잘하는 멤버를 한 명 뽑아본다면?
마!
부산말? 아, 제유.
당연하지.
왜냐면 부산이랑 창원이랑 가까워서.
경남 사투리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 블루베리 스무디 해봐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 블루베리 스무디.
이제 경호가 올리는 커버 댄스마다 이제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
아.
준비하고 있는 그런 댄스가 있을까요?
없긴 해요. 게더 분들에게 원하시는 커버를 한번 이렇게 싹 추첨을 받을 생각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요?
해야죠.
어, 그 브이라이브에서 생방으로.
저 추첨해도 돼요?
투게더예요?
보고 싶은 곡 저 투게더죠.
아, 네.
오케이. 나중에 나도 남겨야겠다.
아, 지금 추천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제롬 씨가 또 제가 알기로 이모티콘을 되게 사랑하잖아요. 이모티콘 챌린지를 준비했대요.
오케이.
아, 이건 잘했다.
싱크로 있었나요?
저 지금 그림을 봤는데 약간 순간 정신이 아찔해졌거든요.
아. 아이고.
난 다 했어, 내
다 했어.
와. 저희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앞으로 해, 해보고 싶은 컨셉.
그런 컨셉 해보고 싶어요. 약간 좀 청춘. 아련한 거 있잖아요.
방금 왕대륙 선배님.
맞아, 나도 봤어.
누아르 장르를 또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이렇게 막 강렬하게 센 거 말고 찬이 형이 말한 것처럼 좀 이렇게 차분하고 좀 세련되고 무게 있고.
오. 호호.
그림이 완전
티오원의 빅픽쳐.
어떡하냐?
근데 원래 그거 알죠? 이재윤이라 써면 이재윤 같이 생긴 거 원래 그렇게 되는 거 알죠? 그래서 저기 위에 zoo라고 써놨잖아요.
아.
동물원이에요. 믿으세요.
체면?
네, 믿으세요. 동물.
내가 예술적 시점에서 봤을 때 이거는 가치가 이조 삼천억 정도 될 것 같아.
이거 뭔데?
일단 첫 번째로 이 수달이 저고요. 그리고 여기는 웅기예요.
설마 저일까 싶었어요.
웅기가 푸들이거든요. 이 친구는 이제 재윤이에요. 무심한 병아리는 치훈이.
경호를 그렸거든, 고구마를. 근데 색칠하니까 옥수수가 됐어.
제가 또 예. 거북이 지수 그렸고요. 얘 누굴 것 같아?
혹시 전가요?
네, 당신이에요.
무슨 고양이 이렇게 음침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나비! 민수가 나비 그리라고 했는데 왜 그리라고 왜?
야, 나비 그릴 시간에 날 그렸어야지. <laughs> 제가 없어요, 제가.
재유 있어, 재유 있어 여기.
없어가지고 여기.
와, 나 근데 여기서 큰 뜻을 큰 뜻을 발견했어. 재유가 우리 팀의 간판이다.
와. 역시 우리 센터.
야, 맨. 민수를 하나 그렸어요. 근데 제가 너무 못 그려가지고 민수가 조금 수정했어요.
티오원 동물원 간 입구다라고 입구를 만들었는데 이게 포탈이 됐네요. 티오원에 어디.
이게 왜 예술적 가치가 있냐 함은 이 토끼와 이 나무의 키가 비슷해요.
토끼가 아니라 곰이라고.
그 말은 즉슨 저희가 son of beast다. 그 무슨 그런 큰 뜻이 숨겨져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수달은 서핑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오!
그치, 그치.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닭살, 닭살 돋았지?
어, 고구마 되게 매운맛일 것 같아. <laughs> 청양고추가 초록색이잖아.
이 문이 티오원으로 리본 하는 문이었어.
와.
진짜 우리 앨범의 모든 곡이 다 표현돼 있네.
그치.
그럼 저희 여기 이 그림에다가 이제 한번 이름을 붙여볼까요?
헐, 저, 저 엄청난 제목 있어요. 이조 삼천억 어때요?
끌어당김의 법칙이란 게 있어. 제목을 붙이면 진짜 이조 삼천억까지 가는 거야.
제목대로 따라가잖아 원래.
그래, 이조 삼천억으로 가자.
E J S C U 이조 삼천억.
좀 오랜 시간 고민을 하고 결정을 내릴 줄 알았는데.
아, 원래 맞아.
원래 이렇게 바로 나와야 돼요. 작곡가의 입장에서.
그치, 나 제목 그냥 막 짓잖아 그냥.
이조 삼천억.
알았어.
아, 이렇게 이조 삼천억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여러분, 이렇게 해서 완성이 아니에요. 이 그림이 에스엔에스에 업로드 되면은 우리 투게더 여러분들이 더 멋있게 완성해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아... 죄송해요, 투게더.
여기서?
참여하실 때 샵 빅픽쳐 underbar 티오원 해시태그 잊지 마시고요.
마음에 드는 작품에게는 추첨을 통해서 이조 삼천억 원을
웅기의 계좌로
제 계좌로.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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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엄청난 그림을 또 만들고 가는 것 같은데요. 마지막 인사를 드려볼까요? 네. 그럼 지금까지
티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